책임으로 몰고 계시는데요. 어, 신동욱 의원님께 말씀드릴게요. 내란의 밤에 본회의장에서 전화로 누구한테 보고를 하셨는지, 그리고 그 원내대표실에서 추경호 원내대표하고 두 시간 동안 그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내란의 밤에 추경호 원내대표실에서 두 시간 동안 표결도 안 하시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지금 내란에 대해서 고발돼서 피의자 신분이시죠? 내란 특검에서 소환됐습니까? 가서 조사나 받으세요. 본인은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 되셨죠? 그 본인이 그런 그 대가로 최고위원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부정선거 주장하는 전한길 얘기도 많은 것이 맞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 법사위에 와 있는 자격이 있을지 저는 모르겠고요. 윤석열 면회는 정말 가실 겁니까? 정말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 단절을 하십시오. 국민의힘이 지금 계속해서 법사위에 와 계시는 자격이 없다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단순히 간사를 누구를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윤석열 독재 정권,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의 단절을 하지 않으시고 그 내란이 맞다고 옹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당한 대화의 상대로 저희가 맞는가 그런 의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독재를 청산하려고 하는 이 모든 국회의 노력이 어떻게 그것이 독재가 될 수 있습니까? 국민의힘이 국회의 폭거다, 여당의 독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독재를 청산하려고 하는 이 피눈물 나는 노력이 어떻게 그것이 독재가 또 될 수가 있겠습니까? 국민의힘 의원 제발 정상으로 좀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법무부와 검찰이 저는 선명한 여, 야당입니다. 그런데 검찰에 대해서, 법무부에 대해서 국회에 불러서 청문회를, 아니, 국정감사를 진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검찰은 그동안 무소불위의 권력, 절대 권력으로 국민의에 군림했고 심지어 국회조차도 나오지 않고 국정감사를, 국정감사를 검찰청에 국회의원들을 불러다가 국정감사를 받는 오만한 검찰이었습니다. 그러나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리하고 있고 누구든 국회에 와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의 물음에 답을 해야 됩니다. 국정감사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 국정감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계획서에 대해서, 이 내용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딴지를 걸으시고 계속 회의를 방해하시는 것은 국민의힘이 법사위, 법사위원 자격이 없다는 어, 방증입니다. 저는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위원장님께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강력하게 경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